재활치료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 자, 뇌 운동과 자극을 통해서, 자, 우리 따라서 하세요. 또 우리 뇌는, 자, 두 손으로 우리 뇌는 자극을 먹고 산다. 자, 나이와는 상관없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젊어질 수도 있고 늙어질 수도 있다. 그래요. 손을 많이 쓰시고 열심히 활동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느냐? 아까 노래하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자, 결론. 지금까지 내가 노래하고 박수치고 세우고 눕히고 걸고 최고다 멋지다 사랑해 했는데 그럼 뭐가 좋아졌는데? 어떻게? 결론. 자, 우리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변화를 한대. 변화. 곧 임종하는 암 환자, 암 환자, 곧 죽는 암 환자, 팔십 세 이상 되는 암 환자, 말기 환자를 뇌를 열어보니까 변화가 생겼더라 이 말이에요. 죽어가는 그 나이에도 뇌에 변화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연구를 해서 보내줬으니까 우리는 그걸 따라서 쓰면 되겠다. 자, 뇌는 각 개인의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젊어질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를 나만 읽으니까 내 머리만 좋아져. 우리 어르신들도 따라서 한번 요 소리를 크게 한번 읽어봐요. 내가 결론하면 우리 뇌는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결론. 자, 우리 뇌는 이렇게 가야지. 자, 시작. 어, 끊임없이 변한다. 뇌는 각 개인의 노력에, 노력 여하에 따라 어, 얼마든지 젊어질 수 있다. 젊어질 수 있대요. 자, 이제 뇌 건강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요걸 꼭 지키셔야 돼요. 자, 호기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거야. 자, 오늘 공부하시는 것도 도전이에요. 계속 한 곳에 일만 하면은 뇌세포는 하나만 움직이고 새로운 것을 자꾸 발견하고 도전하고 배우면은 백 개가 움직인다고 그래요. 뇌세포가. 그래서 중요한 거고. 자, 꿈과 희망을 가지고 목표 설정을 하고 성취감을 가져야 된다. 우리는 꿈이 뭐예요? 꿈. 꿈이 있어요? 없어요? 무슨 꿈이 있어요? 어, 예, 건강 정답. 그러니까 매일 건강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운동하고 이런 걸 듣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전, 전두엽 했잖아요. 여기는 통제센터. 여기에서, 여기에서 말을 여기까지 안 오면 막힌 거야, 막힌 거. 뒤로 들어와가지고 감정을 해서, 아, 요거 이 얘기에 지금 뜨거워, 차와, 행복해, 사랑해 소리를 하라고 여기서 했는데 여기까지 와가 여기 작동을 안 하면 말을 뭐 금방 까먹어버려요. 그거예요. 그 다음에 젊다고 생각하는 자기 암시를 해야 된다. 자, 아까 얘기했잖아요. 나는 따라서 하세요. 나는, 나는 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지다. 내가 최고.
내가 최고, 너도 최고, 모두 최고. 그래, 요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내가 지금 살아서 걷는 자체, 숨을 쉬는 자체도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내 친구들도 많이 갔어요. 어, 또 후배도 많이 가고, 또 가려고 지금 안 걸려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 나는 이렇게 건강하니까 기적이다 그래, 기적. 자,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딱 뜨고 우와 살았다. 자, 시작. 우와 살아있네. 이거 하고 나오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 그렇잖아요. 어제 돌아가신 분이 오늘이 얼마나 그렇겠어요. 자, 그래서 어, 젊다고 항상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운동 많이 걸어라. 많이 걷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손을 많이 써라. 지금 내가 한 시간 동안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라. 잠 안 온다고 하지 말고 잠 안 올 때는 할렐루야를 이만 번씩 해라. 불교 다니는 사람은 관세음보살을 이만 번씩 해라. 그러면 잠이 온다. 그랬어요. 이만 번 하면 잠 옵니다. 이만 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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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중에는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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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그 입을 놀리니까, 입을 놀리니까 잠이 빨리 오고 뇌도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어, 음식을 꼭꼭 천천히 오래 씹자. 프랑스 사람들은, 저 유럽 사람들은 점심을 두 시간씩 먹는데요. 두 시간씩. 그러니까 뭐 우리도 너무 바쁘게 살 거 없어. 그래도 안 굶고 다 살아있잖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좌우뇌를 균형 있게 발달한다. 제가 할게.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쥐고, 펴고, 쥐고, 쥐고, 펴고, 쥐고. 반대로 합니다. 제가 펴고 하면. 어, 펴고, 자, 반대로. 반, 쥐고! 지금 다 하고 같이 지신 분은 어때요? <laughs> 펴고! 쥐고, 쥐고! <laughs> 네, 잘하셨어요. 네, 요 두 손을 움직여야 돼. 두 손을 항상. 그래서 잘해요. 자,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 된다. 명상, 나쁜 생각을 하지 말고. 자, 명상 웃음이 있어요. 나쁜 생각이 들고 잠이 안 온다 그러면 저는 그래요. 입을 딱 벌리고 저 하늘에 있는 복 받자 이래가지고 입을 딱 벌리고 하, 웃어자. 하 해보세요. 시작. 하. 자, 요거 소리만 안 나면 명상이야. 소리만 안 나면. 소리만 안 내면 돼요. <laughs> 소리 나면 안 돼. 소리 나면 옆방에서 며느리가 쫓아와요. 그러니까 소리 안 나게 하 이라고 있으면 복이 막 들어와. 그 명상 웃음이에요. 자, 뇌에 좋은 음식을 먹고 술, 담배를 줄여야 된다. 네, 요것만 하시면 돼요. 어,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친구가 많아야 되고, 어, 노래를 또 해야 되는데, 우린 자체가 우리는 하면 동반자 합니다. 자, 우리는 아니, 내가 우리는 하면 동반자 답으로 하시라고. 자, 우리는! 어, 동반자 할 때도 한 손으로 하지 말고 손을 잡고. 우리는 동반자는 손을 잡아야 되지요. 어, 마누라하고 부부간에 사는데 하나는 작은 방에 자고 하나는 큰 방에 자고 이러면 동반자가 아니야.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같이 부부면 다리만 걸치든지 손이 대이든지 안 대이든지 큐피트 화살만 쏘든지 같은 방에 자야 부부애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어쩔 수 없이 헤어졌어요. 그건 작은 방에 자고 나는 큰 방에 자고. 다리가 고장나가지고 땅바닥에 못 자. 침대에서 자야 돼. 나는 또 땅바닥에만 자야 돼. 근데 침대를 두 개 다 깔고 자면 혹시나 다리 걸치면 부러질까 봐 문을 저쪽 방에 자고 나는 이쪽 방에 자는데 문을 다 열어놓고 자. 혹시 도망갈까 봐. <laughs> 그래서 살금살금 이렇게 뒤꿈치 들고 서로 화장실 가다 놀래고 그래요. 서로 깰까 봐. 보이지 않는 사랑이 이런 거예요. 여유 있게 살아야 돼요. 급하면 안 돼요. 자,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손 피시고 하나씩 적으면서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또 <laughs> 아니, 나 어르신들 보고 잘 싸고 소리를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laughs> 잘 놀고 했잖아. 아니, 내가 지금 늘 와서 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지도 몰라요. 잘 웃고, 자, 잘 놀고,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고, 잘 웃고. 그렇지. 자, 내가 잘, 잘 하면은 아마 여기 우리 대학생들은 잘할 것 같아. 저기는 삼 년을 가도 못해. 삼 년을 가도. 내가 잘, 잘 하면 세 번 해야 돼요. 잘, 잘, 잘. 이걸 삼 년 해도 못해. 자, 잘, 잘! 세 번, 세 번. 잘, 잘, 잘! 자, 시작! 잘, 잘, 잘! <laughs> 삼 년 해도 못해. 자, 왼손 들고, 왼손 들고. 이제 제가 건배하는 거예요, 건배. 이제 막 풍년 오잖아. 이것만 잘하면 뭐 집안이고 뭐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집구석 잘 되라고 하나님, 부처님, 땅신, 귀신, 일물, 저 다 얘기했잖아요. 여기 다 들어있어. 자, 만사형통, 운수대통, 요절복통, 의사소통, 전화한통, 다섯통. 야야, 웃고 살자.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자, 내가 통통 하면은 통통통 합니다. 통통! 아니, 세 번 하라고 했잖아. 자.